안녕하세요. 코인스탠드입니다. 오늘은 현재 기술적 관점에서 볼 때 큰 도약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VeChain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암호화폐 종류만 수천 가지가 넘어가며 최근 핫한 NFT까지 합하면 그 개수가 더 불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코인들 중 VeChain은 영상 작업 시점 기준 USDC, USDT, BUSD 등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 시가총액 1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VeChain이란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한 supply chain, 즉 공급망을 보다 효율적이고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을 위한 플랫폼입니다. 처음엔 이더리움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나 2018년 이후에는 자체 mainnet을 보유한 블록체인 플랫폼이 되었으며 VET 토큰, 즉 저희가 편의상 VeChain이라 말한 이 토큰은 바로 VeChain 블록체인 위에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일종의 화폐 단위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마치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의 dApp 실행을 위해 필요한 가스와 같은 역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VeChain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으며 혹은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떨지를 엘리엇 파동을 통해 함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엘리엇 파동은 쉽게 말해 상승과 그리고 이보다는 작은 하락이 반복되며 지그재그 형태로 5번의 파동을 겪으며 상승하는 패턴과 하락과 이보다는 작은 상승이 반복되며 같은 형태로 3번의 파동을 통해 하락하는 패턴으로 완성이 되는데, 이렇게 총 8번의 파동을 엘리엇 파동이라고 말하며 지난 영상들에서 그려드린 웨지 패턴 및 트라이앵글 패턴 등 모두가 이 엘리엇 파동의 이론에 기본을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파동이 어떻게 적용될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비체인 캐스트입니다. 큰 그림을 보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 우선 주봉 차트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지난 해인 2020년 3월 최저가인 0.24센트를 찍은 이후 급격한 상승이 시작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막 750%가량 상승한 2.2센트대의 가격에 도달한 이후 조정장에 들어섰으며 여기서 이런 식으로 double bottom 패턴을 그리며 falling wedge 저항선을 뚫고 상방향 돌파하며 본격 대상승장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대상승장이 시작됐을 때의 최저가이자 0.8센트에 불과했던 가격이 25센트까지 치솟으며 또다시 2800%라는 경이적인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후 4월경 조정장에 들어선 듯이 보였으나 5월의 대하락장과 겹치면서 추가적인 급락을 해버린 비체인은 또다시 falling wedge 패턴을 따라 double bottom을 그려주며 이 웨지의 저항선을 돌파했습니다. 이후 현재는 다시 가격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다른 메이저 코인들과는 달리 전 고가를 크게 밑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어째서 비체인이 폭풍전야와 같다고 볼 수가 있는 걸까요? 영상 초반에 엘리엇 파동에 대해서 짧게나마 언급드렸는데 현재가 바로 그 엘리엇 파동의 다섯 번째 파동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본격 시장의 첫 번째 파동, 급격히 상승해버린 가격을 조정하는 두 번째 파동, 곧이어 시작되는 큰 상승의 세 번째 파동, 또다시 반복되는 조정의 네 번째 파동, 그리고 이 패턴에 따르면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 혹은 이미 시작된 마지막 상승의 다섯 번째 파동. 현재로서는 이렇게 다섯 번의 파동으로 상승하는 패턴이 완성될 것으로 보이며 엘리엇 파동의 패턴에 따르면 이는 조정장 전에 마지막 상승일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파동 이전에 시작된 것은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잠시 첫 번째 파동 이전의 차트를 보시자면 이렇듯이 그 이전의 모습은 박스권 이동에 가까운 미적지근한 형태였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2020년 3월에서 4월 사이 엘리엇 파동이 처음으로 시작됐다고 보실 수가 있겠으며 제 다섯 번째 파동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추세를 증명하는 또 다른 보조지표인 RSI 지수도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RSI 지수 50%를 기준으로 그 이상이라면 매수세가 강세, 그 이하면 매도세가 강세인데 특히나 70%를 넘을 경우에는 과매수세, 30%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는 과매도세가 강세입니다. 보시다시피 엘리엇 파동에서 상승장을 나타내는 첫 번째와 세 번째 파동에 맞춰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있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두 번째 및 네 번째 파동에서는 가격 조정에 맞춰 매수세 또한 숨을 돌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RSI 지수가 다시 과열됨을 나타낼 때가 바로 다섯 번째 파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보실 수가 있겠으며 비체인의 가격 또한 지난 4월의 최고가를 갱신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RSI 63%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지난 파동들에서 RSI의 63%를 기준으로 추세가 변할 때마다 가격 또한 큰 변동이 있어 왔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 RSI상의 63%대를 언제 돌파한지 주목하시는 것 또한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RSI 지수는 단순히 매수세가 강한지 혹은 매도세가 강한지에 대한 추세를 나타내는 보조 지표이며 RSI상에 변동하는 퍼센테이지 혹은 패턴만큼 가격이 변하는 것이 아니란 점입니다. 이렇게 비체인이 이번 상승장에서의 마지막 도약을 앞두고 있는지를 엘리엇 파동을 통해 확인해 보았는데요. 그렇다면 그 다섯 번째 파동은 대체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또 어떤 형태의 움직임과 패턴을 그리고 있을지 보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피보나치 되돌림은 네 번째 파동인 조정장에서의 최저가를 기준으로 잡았으며 목표가는 지난 4월의 최고가인 25센트로 잡았습니다. 이때 5월에 숏 스퀴즈로 인한 초단기 하락의 가격은 무시했습니다. 비체인은 지난 7월 폴링 웨지 저항선을 돌파하자마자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긴 했으나 피보나치상의 0.382포인트 저항선에서 한동안 조정을 거쳤으며 현재 중요한 추세의 전환점이 되는 0.5포인트 구간인 15센트대의 저항선을 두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승폭으로만 본다면 최근 강세를 보이는 솔라나, 에이다, 이더리움 등과는 달리 너무 지지부진한 모습이라 실망하신 분들도 상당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 같은 모습은 건강한 상승세의 표본이라 볼 수가 있겠으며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급격한 상승은 급격한 하락을 불러오는 만큼 조정장을 거치며 기반을 다지고 올라가는 모습이야말로 다시는 이 가격대로 돌아오고 싶지 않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4시간봉 차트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폴링 웨지 패턴은 조금 전 일봉 차트에서 보신 피보나치 0.382포인트의 조정입니다.
비체인은 이 패턴의 저항선을 상방향 돌파한 이후에 전형적인 가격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는데요. 기준가를 저항선 이탈 시점과 그때의 가격으로 잡고 단기적인 목표가를 일봉 차트에서의 0.5포인트 저항선인 15.5센트로 볼 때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의미하는 0.618포인트의 지지선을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즉 현재의 저항선을 조만간 상방향 돌파할 수도 있다는 뜻이므로 앞으로 현재의 14.2센트의 지지선을 잃지 않으며 15.5센트를 돌파하는지 또 돌파 후 지지선으로서도 잘 버텨주는지 지켜본 것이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만약 여기를 버텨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13.8센트대의 지지선 위로만 유지해준다면 아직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상승이 끝나지 않았음을 뜻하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비체인이 향후 며칠간 지켜줬으면 하는 가장 이상적인 패턴을 차트에 그려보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4시간 봉들의 최저가가 점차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상승하는 하방 지지선이 끝까지 트렌드를 유지해주고 이로 인해 가격이 삼각 패턴을 상방향 돌파해주기를 기원하며 이만 오늘의 비체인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